지금 시장은 조용하고 모두가 겁먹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순간이 큰 손들이 움직이는 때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대규모 인프라 업그레이드를 맞이했습니다. 코인베이스가 오는 십이월 오일부터 이십사 시간 거래 가능한 월간 선물을 출시하고 십이월 십이일에는 최대 백 배 레버리지를 제공하는 무기한 선물도 오픈할 예정입니다. 이로써 시바이누는 비티씨와 이더리움과 같은 상위 자산과 동일한 파생상품 접근권을 갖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시바이누의 시장 위상을 완전히 다른 단계로 끌어올리는 변화입니다. 그동안 불가능했던 기관급 거래와 유동성이 본격적으로 열리는 흐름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 발표가 극도의 공포 속에서 나왔다는 점입니다. 지난 삼십일 일 동안 시바이누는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 공포와 탐욕 지수는 십 위까지 내려갔습니다. 즉 투자 심리가 가장 얼어붙은 시점에 인프라 개선이 현실화된 겁니다. 이건 역설적으로 시장 전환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선물과 일본의 그린 리스트 승인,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이티에프 사례까지 더해지며 시바이누는 제도권 생태계를 차근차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런 인프라 확장이 즉각적인 매수세로 이어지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리플의 사례는 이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리플은 이티에프 자금이 유입됐음에도 가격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결국 인프라보다 중요한 건 실제 수요와 자금 흐름이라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이번 선물 런칭은 시바이누에게 매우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월간 선물은 지속적인 가격 발견과 헤지 전략을 가능하게 해주고 백 배 레버리지가 지원되는 무기한 계약은 그동안 없었던 고급 전략 활용까지 열어주는 구조입니다. 이는 기관 투자자에게 참여 문턱을 크게 낮춰주는 요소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변동성 확대 위험도 존재합니다. 레버리지는 수익을 키우는 만큼 청산 리스크도 커지기 때문입니다. 즉 이번 시바이누 선물 출시는 기회이자 시험대인 겁니다. 시장 타이밍 역시 예민합니다. 현재 비티씨는 구만 달러 아래로 밀려있고 전체 시장은 극도의 공포 속에 갇혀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선물이 오픈되면 두 가지 가능성이 공존합니다. 공포가 정점을 찍고 반전이 오거나 청산이 연쇄적으로 증가하며 하락이 더 가속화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번 런칭을 단순한 호재로 보지 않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과열된 기대가 아니라 데이터 기반의 냉정한 관찰입니다. 특히 십이월 이후에는 오픈이자 펀딩비, 청산량 변화 등을 세밀하게 추적해야 합니다. 이 지표들이 선물 시장의 실제 방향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시바이누 파생상품 출시는 제도권 진입을 알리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하지만 시점이 극단적 공포라는 점에서 그 영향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시장이 이 흐름을 견뎌낸다면 강력한 전환점이 될 수 있고 수요가 약하다면 단기 유동성만 만들고 끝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흥분보다 관망이 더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순간에 진짜 고래자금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단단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꾸준히 쌓이고 있고 대형 지갑의 이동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바로 큰손들이 이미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차트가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딱 봐도 세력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로또 사지 마세요. 지금은 로또보다 확률 높은 게 바로 이겁니다. 단돈 만원, 이만원이라도 시바이누에 넣어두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인생을 바꾸는 시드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문자하세요. 지금이 저점에서 잡는 황금 찬스입니다. 몇 배라고요? 무려 만 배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에요. 과거 시바이누도 그랬고 도지코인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다 비웃었지만 결국 먼저 믿은 사람만 돈을 벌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오늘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면 내일 후회합니다. 자, 시바이누 이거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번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밈코인으로 돈을 번다고 하던 사람들 다 후회했습니다. 지금은요, 딱 그때랑 똑같은 분위기입니다. 시장 전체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다시 alt 불장 초입입니다. 대중들이 메이저 알트코인에만 눈이 팔린 사이에 밈코인의 황제 시바이누에서는 다시 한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천 퍼센트, 팔천 퍼센트, 심지어 구천 퍼센트까지 튀어오르는 차트들, 믿기 어렵지만 실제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하루만 해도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급증이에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큰 손들의 본격적인 진입 신호입니다. 오천 퍼센트, 육천 퍼센트씩 터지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 계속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진짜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또 생각하죠. 이번엔 나도 저기 타야 하나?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때가 제일 위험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새로 밈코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해외 기사 정보가 나왔어요. 이른바 트럼프 시바이누라고 불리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 발표도 상장 확정도 아닙니다. 바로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밈코인 프로젝트를 만든다는 정보가 입수됐습니다. 이건 단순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 트위터와 내부 커뮤니티에서 이미 움직임이 포착됐어요. 차트를 보면요, 분명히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지선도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시점에서 고점에 물리는 투자자가 제일 많다는 겁니다. 한순간에 뉴스에 휩쓸려 들어가면 오히려 큰 손실이 날 수 있어요. 여러분, 로또보다 확률 높은 건 공부한 투자입니다. 소액으로라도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세요. 정보 없이 감으로 들어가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최근 들어 밈코인은 다시 주목받고 있지만 그만큼 단기 급등 뒤 급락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커뮤니티에서 도는 확정, 내부자 정보, 상장 루머 같은 말들 전부 검증되지 않은 정보예요. 시바이누든 트럼프 밈코인이든 들어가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해요. 공식 홈페이지, 트위터, 디스코드, 백서 전부 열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안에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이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밈코인을 정말 사랑합니다. 실제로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밈코인이 가장 많아요. 그만큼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 애정도 누구보다 큽니다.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 무료입니다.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시바이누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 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주머니 속 만 원 한 장만 쓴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만 원이 일억이 되는 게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지금은 리스크보다 기회가 훨씬 더 큰 구간이에요. 이런 타이밍은 시장 전체에서도 몇 년에 한 번 나옵니다. 수익률은 무려 만 배, 만 원만 담아도 일억 원이 되는 코인입니다. 밈코인으로 억대 부자 된 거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타이밍을 잡은 사람의 결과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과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